오늘 리뷰는 23토티 임모빌레 시즌 최초로 양발로 나온 맞돌이 시즌이다. 스탯은 2카말렉 기준 빠른 스피드와 맛있는 골결을 가지고 있는데 기존 23토티 임모빌레보다는 떨어지는 부분이다. 바로 맛보자. 먼저 임모빌레의 가장 큰 맞돌이인 슛이다. 높은 골결과 슛 파워로 잘 넣어주었는데 양발로 바뀌면서 주발 가리지 않고 잘 넣어주는 맞돌이였다. 하지만 낮은 중거리 스탯으로 중거리는 잘 안 들어가는 편이다. 다음으로는 움직임이다. 움직임은 전체적으로 무난했다. 침투를 적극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해주는 것은 아니었다. 마지막으로 헤더인데 강뚝과 높은 헤더 스탯으로 정말 맞돌이였다.
맞돌이 인정?